자, 이번 시간에는 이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여러분들이 이제 레벨 설정을 잘 잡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충분한 어, 레벨을 지금 받고 계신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뭐 사용하시는 어, 제 앞에 있는 이제 베린저의 뭐 엑스 삼십이 아니면 뭐 마이다스 엠 삼십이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뭐 가지고 계신 뭐 야마라든지 뭐 알엔에스라든지 뭐 사운드크래프트든지 어떤 믹서든지 상관없이 어, 이퀄라이저를 잡아 나가시는 개념은 거의 다 비슷해요. 예, 그래서 어, 제 앞에 있는 엑스 삼십이를 가지고서요, 여러분들이 어, 이퀄라이저를 통해서 어떤 기능들이 있고 또 어떻게 해서 여러분들이 음색을 잡아나가는지 대해서 잠깐, 예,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엑스 삼십이에 여러분들 보드상에 보시면 여기 가운데, 위쪽 가운데쯤에 이퀄라이저라는 요 섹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몇, 네 개의 보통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이큐를 활성화하는 버튼이 있고요. 뭐 모드, 그 다음에, 어, 이 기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 하나의 <clears throat> 그 디스플레이에서 좀 더 크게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이제 view 버튼이 있죠. 예, 아마 대부분의 나오는 이제 디지털 믹서 콘솔들이 요 비슷한 형태를 여러분들이, 어, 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퀄라이저에 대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면은, 일단 이 위에 있는 네 개의 버튼 중에 위에서부터 차례로 high, high mid, 그 다음에 low mid, low라고 이렇게, 어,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이제 세 개의 노브가 있는데 <clears throat> 맨 위에 있는 거 이제 Q, 이제, 이제 그 폭 넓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퀄라이저를 전체적으로 이제 부스트하거나 이제 컷하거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포인트를 이제 조절을 하셨을 때 딱 그 포인트만 narrow하게 여러분들이 올렸다 내렸다 하실 건지, 아니면 전반적으로 그 주변에 있는 전체적인 에너지들을 같이 up하고 내릴 건지 여러분들이 Q를 통해서 전체적인 이제 폭 넓이 같은 거를 어, 조절하실 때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시면 이제 frequency라는 요 노브의 버튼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요 frequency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거와 마냥 제가 로우 미드를 검색하고요. 요 frequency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게 이런 식으로, 예, 움직이는 걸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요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포인트, 원하시는 주파수 헤르츠를 그 frequency knob를 통해서 뭐 저역이면 저역, 중역이면 중역, 고역이면 고역, 여러분들이 찾아 나가시는, 예, 그런 주파수 포인트를 변경할 때 여러분들이 그냥 노브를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보면은 맨 아래쪽에 그 gain이라고 써져 있는 노브를 보실 수가 있어요. 요 gain의 노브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요 로우 미드를 가지고 볼게요. 자, 제가 gain을 시계 방향으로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예, 전반적으로 부스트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올라가죠. 그 다음에 내리게 되면, 예, 아까처럼 컷하는, 예, 개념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아날로그 믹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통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십오 이렇게 써 있어 가지고요. 어, 좌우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올리면 올릴수록 여러분들이 이제 부스트하는 역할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내리게 되시면 이제 컷하는, 예, 그 개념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어, 디지털 믹서에서는 일단은 제로서부터 천천히 올리면 올릴수록 이제 부스트가 되고요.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내리면, 예, 컷하는, 예, 그 개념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건드리고 싶지 않으시면 요 gain을 가지고요, 여기 가운데 제로, 예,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올려서 이렇게 올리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하는 요 일선 영에다가 여러분들 맞춰 놓으시면은요, 그냥 프로세스가 걸리지 않은, 그냥 바이패스된, 아무것도 프로세싱이 되지 아, 않은, 예, 그런 상태로 여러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버튼인데 요 이큐 버튼이라고 있어요. 요게 활성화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퀄라이저로 이렇게 어 뭐 저역을 조금 올리고 좀 중역을 좀 내렸고요. 고역을 살짝 보강한 걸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요 이큐 버튼, 요 노란색이 불러, 들어와져 있는 요 이큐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요, 어떻게 됩니까? 회색으로, 예, 색깔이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보세요. 회색으로 변해져 있죠. 제가 다시 한번 활성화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예, 다시 노란색으로 변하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노란색으로 활, 되어 있다는 거는 지금 이큐가 여러분들이 건드리신 대로 지금, 어, 현재 프로세싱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큐 버튼을 빼버려서 이렇게 회색으로 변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건드린 포인트는 그대로 사라져 있지, 살아있지만은, 어, 지금 아무것도 프로세싱이 되어 있지 않은 그냥 바이패스된, 어, 상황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어, 이큐 버튼, 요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늘 확인하셔야 돼요. <laughs> 예, 많은 분들이 이큐 버튼이 꺼져 있는 상황에서도 아, 내가 건드리고 있으니까 뭔가 바뀐 것 같아, 이런 착각 혼동을 하게 되시는데, 저도 늘 이렇게 보면서 어, 내가 지금 이큐 활성화가 잘 되어 있지, 늘 다시 한번 보고 여러분들이, 어, 재확인을 하실 만한, 예, 그런 중요한 버튼입니다. 자, 그 옆에 보시면은 이제 모드라는 버튼이 있어요. 요 모드라는 버튼을 여러분들이 누르게 되시면 요 왼쪽에 있는 요 바에서 맨 위에 high cut, high shelving, 어, 뭐 브이이큐, 피이큐, 뭐, 에, 어, low shelving, low cut 이런 몇 가지의 모드가 있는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뀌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전환하는 모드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로우 미드를 건드리면 요 두 가운데밖에 안 바뀌고요. 하이를 누른 상태에서는 뭐 이제 high cut이냐, high shelving이 뭐냐, 뭐 피킹이 피킹이냐, 브이큐냐, high shelving이냐 이런 식으로 네 가지 모드를, 예, 여러분들 선택하실 수가 있고, 로우 같은 경우도 제가 활성화되면은 이제 low cut이냐, low shelving이냐, low peaking이냐, 로우 뭐 브이큐냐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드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 화면에 보시면 예를 들어서 하이가 좀 보기 편하니까 제가 하이를 한번 볼게요. 하이 미드, 예, 요거를 가지고 제가 모드를요, 예를 들어서 브이이큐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조금만 더 부스트를 해볼까요? 네, 전체적으로 이 폭이 조금씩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 모드에서 피이큐와 브이이큐를 한번 눌러보면요. 화면을 좀 더 확인해 보면, 자, 지금은 브이이큐고요. 제가 피이큐를 누르면 예, 폭이 살짝 좁아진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아까 Q 값이라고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제가 모드를 눌러보면 좀 더 넓어져요. 예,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범위가 조금씩 넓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반면에 요 로우 컷 가지고 제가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로우를 제가 누르고요. 자, <clears throat> 요 로우가 어떻게 변하는지 볼게요. 어, 어, 로드를 select하고요. 그 다음에 로드 요 상황에서 요 그림이 현재는 low shelving이에요. 전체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어, 포인트를 잡은 그 포인트를 기준으로 완만하게 올라가거나 완만하게 내려가는 상황인데요. 제가 요거를 어, 피킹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좀 더 gain을 올려볼까요? 예, 요렇게 아까는 전반적으로 로우를 올렸던 반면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의 포인트만 살짝 올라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다시 제가 로우 컷을 한번 눌러볼, 아, 자, 브이큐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아까처럼 완만하게 지금 예, 그 Q 값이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격하게 로우 컷으로 한번 모드를 바꿔봤어요. 그러면 어, 완전히 전반적으로 밑에 되어 있는 모든 대역을 예, 이렇게 로우로 완전히 컷해버리는 예, 요런 띠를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low shelving으로 가면 처음처럼 완만하게 올라가는 곡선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신 거와 마냥 여러분들이 어, 이 이퀄라이저에 있는 그 기능을 통해서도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포인트를 일단 잡으실 수 있는 이제 frequency knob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잡은 그 frequency를 기준으로 완만히 올릴 것인지 아니면 narrow하게 예, 올릴 것인지 그 전체적인 폭 넓이를 결정하는 이제 Q 값이 있고요. 맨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이제 gain 값을 통해서 이제 그 여러분들이 원하는 포인트와 원하는 넓이를 결정한 거를 올릴 것인지 아니면 컷할 것인지 이렇게 부스트 컷에 대한 어, 양을 조절하는 레벨을 조정하는 부분들도 여기 gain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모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shelving, peaking 여러 가지 이제 모드 방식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 어떤 모드로 활용할 건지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디지털 믹서에서는 모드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만일에 여러분들이 아날로그 콘솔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보통 어, 하이하고 로우는 shelving으로 예, 거의 디자인이 그 그냥 고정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드, 요 중간에 high mid나 로우 미드는 여러분들이 이제 피킹 방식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원하는 포인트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가 마찬가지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뉴얼을 보시고 여러분들 아날로그 믹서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디지털 믹서의 경우에만 여러분들이 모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어, 함께 잡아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어, 보컬의, worship 리더의 보컬의 목소리를 통해서요, 여러분들이 이퀄라이저를 어떻게 잡아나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믹서에서 직접 시연해 보도록 하죠. 자, 어, 일단 보컬을 제가 일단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보컬 대역에서 예. 자, 일단 여러분들이 worship leader에 관련된 어, 채널을 어, 서, 설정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그 채널 위에 있는 select 버튼, 이 버튼을 반드시 활성화를 예, 꼭 해주셔야 됩니다.
Oh, sing that again, God from
이 활성화를 눌러야만이 그거에 관련된 processing 정보를 여기서 함께 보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조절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worship leader에 select된 상황에서 이퀄라이저, worship leader에 관련된 이퀄라이저 세션을 어, 제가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이제 큰 화면으로 어, 제가 보기 위해서 맨 끝에 아래쪽에 있는 이 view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worship leader의 어, 이퀄라이저 값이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예, 한번 화면으로 보도록 할게요.
of your. Oh, sing that again, God
<clears throat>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전반적으로 이제 low, low cut을 해놓고요. 뭐 각각의 뭐 이제 low랑 low mid, 그 다음에 high mid, high point를 제가 이렇게 잡아놓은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Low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모드 중에서 이제 low cut, 예, 제가 지금 현재 백칠십팔 정도를 설정해 놨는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변하는지 볼까요? 자, 제가 low를 한번
to the greatness of your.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빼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low 대역에 관련된 부분들이 지금 컷이 안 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low가 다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And God, sing God from God, and light from
자, 이 부분을 어, 온라인 예배라든지 여러분들이 현장 예배에서 마이크로 들어오는 low의 그 간섭되는 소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you rose.
실상 보컬들이 낼 수 있는 low의 소리는 어, low mid나 high mid, mid 쪽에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 반면에 뭐 베이스 앰프라든지 무대에서 나는 모든 공진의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 여러 대의 마이크로 사실 흡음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ow cut 같은 경우는 보통 많은 교회에서 현장 예배든 온라인 예배든 보통 low cut을 어느 정도 해주는 게 뭐 일반화되어 있기는 해요.
And
그것이 이제 룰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ow cut을 적용해 보시고 어, 적용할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는 여러분들 스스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대부분 어, 적용하는 게 많이 일반적이긴 하기 때문에 제가 low cut을 눌러서 어, low point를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low point를 잡는 거에 따라서 어떻게 레벨이 어떤 음색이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from God, your love broke the great divide.
자, 제가 low cut을 일단은 낮춰보고요. 제가 활성화를 시켰습니다.
You died and ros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of your.
이 상황에서 low를 깎아볼게요. 자, 한 요 정도 <clears throat> low로 들어오는 악기의 대역뿐만 아니라 목소리에서 조금 더 heavy했었던 약간 그 low 대역들을 조금 더 이쁘게 커트해주면서 요 고음에 예, 어, 나오는 요 부분들을 조금 더 두각되게끔 설정을 했어요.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And God, sing God from God, and light from light. Your love
만일에 여러분들이 low cut을 많이 하게 되시면
divide. You died And ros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of your.
예, 굉장히 low가 별로 없어서 굉장히 배고픈 소리, 굉장히 허한 소리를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많은 분들이 이제 low 대역에서 나오는 어떤 howling이라든지 악기의 음색들을, 간섭되는 악기들을 다 악기, 없앤다고 이렇게 격하게 여러분들이 내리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그거에 따라서 굉장히 음색의 손실이 많다는 걸 여러분들이, 어, 아셔야 돼요.
And God, sing God from God and light from light, your lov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of your.
이렇게 굉장히 많이 깎인 low를 좀 풀어볼게요. 자, 조금 더 low가 살죠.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자, 한 요 정도. 한 백이십사에서 한 요 정도 포인트.
And God, sing God from God and light from light, your love
예. 실제 여러분들이 알티에이를 통해서 지금 들어오는 요 worship leader의 그, 에, 그 전반적인 그 frequency, 들어오는 주파수 에너지를 보신다 하더라도요, 여러분들이 요 역대 대역은 거의 들어오지 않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요 불필요한 부분들이 사실 많은 뭐 베이스 악, 악기든지 여러 가지, 예, 간섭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어느 정도 컷해주는 게, 어, 나머지 대역을 살리고 믹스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용이하실 거예요.
divide, you died and ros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of your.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건드릴 부분이 요쪽. 어, low cut이 아닌, 어, high, high mid, low mid, low 요 네 개의 포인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조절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아까 설명드린 거하고, 예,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어, 하, 음, 예를 들어서 low mid 같은 걸 한번 선택해 볼까요?
Oh, sing that again, God
그러면 지금 low mid 요 <clears throat> 제가 이 번이죠.
and God.
이 번 선택된 요 low mid, 뭐 low를 가지고 해보죠. 예, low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요, 요쪽의 포인트, 일 번 요쪽 포인트를 가지고 제가 조절을 해볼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들이, 어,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모드는 기본적으로 저는 일단은 high cut을 해놨기 때문에 일 번을 shelving이 아닌 peaking으로 지금, 예, 모드를 바꿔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지금 기본적인 영, flat된 상태에서 제가 좀 많이 내려놓은 상태예요.
And
요거를 여러분들이 제가 다시 한번 flat으로 해보고 만약에 boost 해보고 컷해보는 그 차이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sing
자,
from light, your love broke through the great divide.
자, 제가 일단은 한번 boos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died and ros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of your.
네, 굉장히 되게 벙벙하고 되게 먹먹한 사운드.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예, 보통 삼백 헤르츠의 어, 보컬에서, 예, 모음적인 부분이라든지 마이크에 굉장히 봉봉한 사운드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는 걸 많이 느끼시게 될 텐데요.
And God, sing God from God and light from light, your love broke through the great divide.
뭐 에너지로 보더라도 굉장히 이 부분이, 예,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죠. 자, 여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부러 boost를 해보시면, 아, 내가 원치 않는 소리가 여기 포인트에 있었구나라는 걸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You died and rose to the greatness of your.
자, 물론, 물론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 frequency를 통해서요, 헤르츠를 바꿔보실 수 있어요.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자, low, 완전 low.
And God, sing God from God and From light, your love broke through the great divide.
자, low 내려볼까요? 자, 올려볼게요. 음색이 좀 다르죠? 저는 여기 포인트가 되게 마음에 안 들어요.
You died and ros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of your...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frequency를 통해서 이 포인트를 바꿔보면서 아, 내가 low에서 컷하고 싶은 대역이 어느 대역인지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가 보실 수가 있어요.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자, 제가 찾았어요. 그러면 이 Q 값을 통해서 이거를 전반적으로 narrow하게 잡을 것인지 아니면 굉장히 완만하게 이렇게 잡을 것인지 여러분들 포인트를 결정하시면 돼요.
And God, sing God from God, and light from light. Your love broke through the great divide.
보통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요 값, 값은 한 이 점 오 정도에서 한 요 정도 되는데, 요 정도 여러분들이 몇 포인트를 잡으실지 모르겠지만 많은 포인트를 잡을수록 한 이 점에서 이 점 오 사이 요 정도 완만하게 여러분들 포인트를 잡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You died and ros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of your...
자, 요렇게 원하는 frequency 포인트도 잡았고 Q 값도 완만하게 잡았다면 요 상태에서 이제 gain, 맨 마지막에 gain을 통해서 이제 내려봅니다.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And God, sing God from God, and light from light.
지금은 이제 아무것도 안 건드린 상태로 그냥 flat으로 만들었죠. 제가 포인트를 찾았으니까 내려볼게요.
Your love broke through the great divide.
자, 이런 식으로요. 훨씬 더 깔끔해졌어요. 자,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You died and ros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of your...
아까 요런 봉봉한 사운드, 요 사운드를 제가 찾아서 내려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그 보컬에 관련된 헤르츠를 뭐 low든 low mid든 high mid든 high든 여러분들이 모드를 일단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주파수 포인트를 찾으신 다음에 일부러 한번 올려보세요. Gain을 올려보셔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아, 내가 아, 요정, 요, 딱 요 느낌이 정말 싫었어. 요 느낌을 많이 컷하고 싶었어. 요 느낌을 좀 더 없애주고 싶었어. 그 포인트를 찾으신 다음에요. 여러분들이 반대로 어, 그 컷을 해보시면서 예, 여러분들이 아, 요 정도면은 충분히 내가 원하는 것만큼 효과가 나온 것 같아 라는 그 적정선을 예, gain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잡으시면 돼요. 너무 이제 뭐 하울링도 안 나가게 하겠다, 그 다음에 너무 좀 이렇게 기왕 거는 거 많이 걸고 싶다 그래가지고 너무 이제 boost나 어떤 컷의 이런 레벨을 너무 격하게 여러분들이 건드리게 되시면 일단은 굉장히 왜곡적으로 소리가 바뀌어요. 위상이 좀 틀어지는 것도 좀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고요. 또 전반적인 그 대역뿐만 아니라 완만하게 여러분들이 Q값을 잡으신 그 주변 대역들까지 한꺼번에 무리하게 내려가면서요. 여러분들이 사실 원치 않았던 예, 그런 일종의 골룸 소리 같은 예, 그런 되게 어, 좀 이질감 있는 소리들을 받으실 수가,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천히 컷을 하거나 boost를 해보시면서 일단은 원하시는 것만큼 포인트를 예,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High하고 low는 어떻게 다른지 잠깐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위쪽에 보시는 이 부분이 high 대역이고요. 이쪽에 보시는 부분이 low 대역인데, 자, 여러분들이 어, 보통 의사소통을 하셨을 때 high를 좀 씹어넣지만 올려주세요. 좀 기분 좋게 올려주세요. low를 좀 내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이렇게 high하고 low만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통 car stereo에서 많이 건드려 보셨잖아요. High 아니면 low 아니면 서브우퍼. 그죠? 요 세 포인트밖에 여러분들이 많이 안 건드려 보셨거든요. 근데 실상 프로페셔널 이렇게 sound board에서 나오는 믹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그 high, high mid, low의 포인트가 여러분들 car stereo나 컴퓨터에서 만드셨던 거하고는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자동차에서 만드시는 car stereo에서 만들었던 어, high는요, 믹서에서는 high mid 대역에 거의 가깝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뭐 날카로운 어떤 음색, 어떤 내가 어, 소리를 건드리고자 하는 그 음색에 관련된 어떤 기준을 여러분들이 좀 바꾸고 싶다는 경우에는 high하고 low가 아닌 요 mid 대역, high mid하고 low mid에서 여러분들이 보통 잡으시면 되고요. High하고 low는 굉장히 기본적인 느낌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실질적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And ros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of your.
자, 제가 high를 전반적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요 high를요, 올려보도록 할게요.
Oh, sing that again. God from God and God, sing God from God and light from light.
자, 어떠세요? 많은 차이는 없죠? 살짝 sparkle적이면서 밝아졌어요. 반대로 내려볼게요. 발음은 그대로 잘 들리는데 살짝 dark해졌죠?
Your love broke through the great divide.
아까보다는. 자, 완전히 이제 내려볼게요. 어때요? 발음은 그대로 잘 들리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좀 많이 dark해졌어요.
You died and rose to testify to the greatness
자, 이와 같이 low하고 high 대역은요, 여러분들의 발음의 기준의 에너지하고는 그닥 그렇게 많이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건반의 가운데 라, 이제 A 코드를 누른다고 보세요. 그러면은 사백사십 헤르츠를 보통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조율을 하시잖아요. 맞아요. 기준 음으로 따졌을 때 가운데 건반 A 코드 라가 사백사십이에요. 근데 그 위에 한 옥타브 위에 곱하기 이 하시면 되죠. 팔백팔십, 그 다음에 더 위로 올라가면 뭐 일 점 육, 삼 점 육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보통 high를 건드리게 되시는 포인트는 거의 십 케이, 뭐 십이 케이 그 헤르츠 그 위에 대역이에요. 그러면 사실 여러분들이 어, 낼 수 없는 정도의 예, 굉장히 높은 고역대죠. 그죠? 그렇지만 어, 복합음과 배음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sparkle적인 어떤 밝은 느낌이라든지 어떤 색감을 조절하는 데는 그 high 대역이 굉장히 중요한 대역이지만, 여러분들이 모니터라든지 여러분들 어떤 그 보컬의 어떤 뻑뻑하거나 멍멍하거나 이런 어떤 발음의 기준적인 어떤 부분들, 어떤 악기의 음색의 어떤 기준적인 어떤 힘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건드리실 때에는 사실 high하고 low는 그닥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자, low도 마찬가지죠. 보통 low를 건드시는 대역이 백 헤르츠 미만이에요. 한 팔십 헤르츠 미만이거든요. 그러면 요 포인트가 가운데 건반 라에서 사백사십 나누기 이 하시면 이백이십, 또 나누기 이 하시면 백십이에요. 즉, 이 보통 보컬들이나 어, 부분들이 이백이십 헤르츠 밑에 부분을 여러분들이 막 내시진 않거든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보통 어, 마이크 잡으시는 보컬분들이 엔지니어분들한테 요구를 할 때 high를 좀 더 올려주세요. low를 좀 더 내려주세요. 자꾸 high하고 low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시는 거예요. 엔지니어분들이 보통 그렇게 똑같이 아 그래 알았어 하고서 high하고 low만 잡다 보면은 사실 굉장히 어, 불필요한 예, 작업들만 계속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퀄라이저를 잡으실 때 그 포인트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